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투자를 돕는 전업트레이더 차태식입니다. 오늘 거래량 강의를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립니다만 오늘 강의 내용 어렵습니다. 초보자분들이 이해하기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집중해서 끝까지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게 만들었고요. 모르는 단어 나오면은 검색하셔서 뜻만 파악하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매매를 하고 계시는 진짜 주식 투자자분들이 제 영상을 보신 후에 달아주시는 매매법 후기 댓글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진짜 오른다. 대입해보니 구십구 퍼센트가 통한다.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 처음 영상 접하신 분들도 제 영상 보시면 무조건 수익 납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십 분 남짓한 시간 집중하셔서 제가 드리는 것들 모두 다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강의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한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저희 채널 중 하나인 열려라 주식아 채널에 사월 삼일 적삼병 매매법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적삼병 검색식에 포착된 엔캠 차트를 분석해드리고 이런 종목이 또 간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현재 촬영일인 사월 팔일 기준 영상을 업로드했던 사월 삼일 종가 대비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온 상황입니다. 당시 영상 보시겠습니다. 자, 사월 삼일 당일입니다. 검색창에 공일오육을 검색하면 조건 검색 실시간이 나오죠. 여기서 적삼병 검색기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엔캠이 나오죠. 엔캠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일선 위로 양봉 세 개 적삼병이 나왔죠. 말씀드렸던 바로 그 적삼병입니다. 이런 게 매수하시기가 괜찮다는 겁니다. 자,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린 이유는 상승할 종목을 맞췄기 때문이 아닙니다. 내일 오를 종목 딱 한 종목 고르는 거는 저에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전업으로 삼고도 육 년 동안 잘 먹고 잘 살고 있겠죠. 저는 강의팔이 같은 것도 안 합니다. 필요가 없으니까요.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제가 엔캠이 더 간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적삼병 신호가 나와서도 있지만 오늘 강의할 내용인 모든 거래량 지표가 상승을 예고했기 때문에 영상에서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단계별로 거래량을 보실 줄 알게 되면 상승할 종목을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보셨던 모든 주식 유튜버 영상들 중에 매매법 설명드리고 딱 한 종목 골라서 이런 게 가는 겁니다 해서 다음날부터 그 종목이 계속 상한가 친 거 인증된 영상 있습니까? 없습니다. 간다고 했다가 떨어지면은 주식 유튜버 특성상 신뢰도가 완전히 떨어지는 건데 그런 모험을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럼 저는 왜 했냐? 모험이 아니니까, 진짜 알고 있으니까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저에게 확신을 주었던 보조지표가 바로 오늘 말씀드릴 거래량입니다. 이 막대 거래량 아닙니다. 우리나라 증권사에서 거래량 강의를 제대로 안 해주다 보니까 증권사 영상에서도 간혹 전문가라는 사람이 막대 거래량으로 강의를 하는 경우도 있고 그거보다 좀 나으면은 거래대금 보라고 하는데 그런 강의 계속 보셔봤자 여러분 수익 안 늘어납니다. 제가 지금부터 진짜 거래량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식 차트를 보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세 가지가 첫 번째 캔들, 두 번째 이평선, 세 번째 거래량입니다. 이 중에서 두말할 것도 없이 가장 중요한 것이 거래량이죠. 거래량을 제대로 보시려면 이 지표들을 아셔야 됩니다. 오비브이, 비더블유아이, 거래량 이평선을 쉽게 볼 수 있는 볼륨 oscillator, 이렇게 세 가지 지표를 일단 머릿속에 입력을 해주세요. 먼저 오비브이는 너무너무 좋은 보조 지표입니다. 거래량 지표 중 한 가지만 공부하겠다고 한다면 저는 오비브이 지표를 추천드립니다. 오비브이는 상대성 거래량 지표인데요. 지난 구 일간의 거래량의 평균값보다 상대적으로 금일 거래량이 높으면 골든 크로스가 나옵니다. 오비브이 지표 추가 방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 마우스 우클릭 지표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오비브이를 검색해주시면 네, 나오죠. 적용 버튼을 눌러주시고 추가된 지표 우측 상단에 보시면 오비브이 이렇게 나와있죠. 더블클릭 눌러주시고 라인 설정에 들어가셔서 오비브이 라인 너비를 삼으로, 시그널도 삼으로 좀 두껍게 바꿔주겠습니다. 자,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지표가 나오는데요. 주황색 선이 오비브이 선, 보라색 선이 시그널 선입니다. 주황색 오비브이 선이 보라색 시그널 선을 아래에서 위로 교차해서 뚫고 올라가는 것을 골든 크로스라고 합니다. 반대로 뚫고 내려가는 거는 데드 크로스입니다. 오비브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주가가 상승할 확률이 평균적으로 팔십팔 퍼센트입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러분이 뇌동매매 하실 때의 확률보다는 계산할 수 없이 높은 확률이죠. 그런데 오비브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매수하시면 또 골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식은 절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가의 하락 추세가 시작됐을 때 오비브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폭락합니다. 바닥을 확인하러 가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비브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주가가 하락 추세이면 폭락합니다. 이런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합니다. 이 급락 자리에서 매수할 확률을 줄여주는 제일 간단한 팁을 일단 드리겠습니다. 자, 오일 이평선을 볼 겁니다. 먼저 오비브이가 추가되어 있는 상태에서 가격 이동 평균선을 추가할게요. 마우스 클릭, 지표 추가, 가격까지 검색하시면 가격 이동 평균이 자연스럽게 체크가 됩니다. 적용 눌러주시고요. 똑같이 우측 상단에서 더블 클릭 눌러주시고 라인 설정에서 보시기 편하게 오일선을 제외한 걸 다 꺼주겠습니다. 오일선을 사 피티로 넓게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노란 선이 표시가 되죠. 오비브이가 골든 크로스인 시점에 캔들이 이 오일선 위에 양봉이다. 매수하세요. 웬만하면 안 빠집니다. 오비브이가 골든 크로스인 시점에 캔들이 오일선 밑에 있거나 음봉이다. 사지 마세요. 오일선 아래로 빠지기 쉽습니다. 아셨죠? 초보자분들도 알기 쉽게 업종 차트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종목도 직접 해보세요. 똑같습니다. 자, 화면에 파란 수직선이 전부 다 오비브이 골든 크로스 자리입니다. 보시면은 이 양봉이 오일선에 애매하게 걸쳐 있을 때 가는 것보다 이렇게 장대 양봉 위로, 오일선 위로 장대 양봉 이렇게 나왔을 때가 잘 가죠. 이 두 자리도 마찬가지로 상승하다가 음봉이 나오니까 빠지기 시작합니다. 또 오일선 위로 양봉이 나오니까 다시 상승을 하죠. 최근에는 또 음봉 나오니까 계속 빠지고 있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반대로 단타 치시는 분들 오일 이평선 위에 양봉 뜨면 매수 신호잖아요. 이때 오비브이 골든 크로스가 안 나왔으면 금방 빠집니다. 오비브이 골든 크로스가 났으면 주가가 잘 안 밀려요.
매수 신호라고 보셔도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내용 듣고 탄성이 안 나오시면 이해가 안 되신 겁니다. 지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오일 이평선, 십일 이평선 위에 양봉이 올라왔을 때 지금 이 상승세가 밀릴 것이냐 계속 갈 것이냐를 미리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게 안 밀리는 건 알 수 있는데 오랫동안 횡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횡보하냐 오르냐는 이 단계로 가서 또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오비브이만 다루면 일 단계 설명을 더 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다른 것도 말씀드려야 되니까 오비브이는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기억하셔야 될 거는 거래량 중에 오비브이가 일 단계예요. 오비브이가 골든크로스 났을 때 주가가 상승할 확률이 평균 팔십팔 퍼센트이고 바닥 저점에서 상승을 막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오비브이만 보실 때는 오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캔들 위치에 따라 매수 시점을 잡는 게 좀 더 안전합니다. 이 단계는 바로 비더블유아이 지표로 거래량의 활동성을 보는 겁니다. 비더블유아이는 보통 볼린저 밴드랑 많이 보죠. 볼린저 밴드의 수렴과 확장에 따라 이 선의 높낮이도 달라지는데요. 그래서 가격 변동폭을 알아보는 용도로 비더블유아이를 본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비더블유아이를 제대로 볼 줄 아는 사람들은 거래량의 활동성을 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설명을 좀 생략하고 비더블유아이를 말씀드리니까 댓글에 뭐 비더블유아이는 거래량의 활동성이 아니라 가격 변동폭이다 이런 말씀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마음이 아픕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제대로 이해하시길 바랄게요. 자, 비더블유아이 지표 추가부터 하겠습니다. 오비브이 선이 아까 이렇게 추가해준 상태에서 마우스 클릭, 지표 추가, 비더블유아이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적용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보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비더블유아이는 거래량의 활동성이라고 했죠. 거래량의 활동이 활발하다, 좋다, 나쁘다. 좋겠죠. 바닥에서 위로 올라가는 모양이 가장 좋습니다. 자, 삼성전자 최근 차트로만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오일선 위에 있는 양봉이 여기 한번, 네, 뭐 여기도 있었고 여기도 있었고 여기도 있었죠. 근데 여기서 쭉 갔습니다. 그 전에도 오비브이로만 봤을 때는 골든크로스도 나오고 오일선 위에 양봉이고 매수할까 생각이 들지만, 자, 여기서 비더블유아이를 보면은 쭉 바닥이죠. 근데 끝에서 여기서 비더블유아이가 아래에서 위로 들립니다. 이럴 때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거래량의 활동성이 약할 때 세력은 우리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깁니다. 이해되시는 분들은 와 그렇구나 하실 거예요. 지금 당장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공부 열심히 하시면 어느 날 딱 아 이게 이 말이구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 비더블유아이가 높을 때 주가가 하락하면 그것도 급락 신호입니다. 근데 그거는 오비브이 같이 보시면서 오비브이 데드크로스가 나왔을 때 비더블유아이 활동량이 높다 안 사시면 되겠죠. 크게 먹을 수 있는 만큼 크게 잃을 수도 있으니까 이 포인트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주가가 바닥에서 상승하는 일 단계, 거래 활동량이 많아지면서 크게 상승하는 이 단계 보셨고, 마지막으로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상승할지 알아보는 삼 단계가 남았습니다. 자, 삼 단계 볼륨 oscillator 지표입니다. 일단 설명을 좀 간단히 드릴게요. 거래량도 이평선이 있습니다. 보통 십, 이십 이평선으로 보는 게 좋은데 가격 이동 평균선보다 지수 이동 평균선보다 더 중요한 게 거래량 이평선입니다. 근데 거래량 이평선 보는 사람이 잘 없죠? 모르니까요. 보통 이렇게 막대 거래량을 봅니다. 여기서 거래량을 더블 클릭해 주시고, 자, 기간일을 십 일로 바꿔주고요. 라인 설정에서 십, 이십을 빼고 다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막대를 넓게 해서 적용을 하면, 자, 이렇게 거래량 이평선이 표시가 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게 좀 초보자분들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한테 추천하는 게 여기 거래량 지표에서 보시면 볼륨 oscillator가 있습니다. 이거를 추가해 주시면 돼요. 이게 이제 거래량 이평선 golden cross, dead cross를 보기 편하게 표시해주는 지표인데요. 양봉에는 골든 크로스, 음봉에는 데드 크로스입니다. 안 어려우시죠? 자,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양봉이 시작됐을 때 앞서 보신 일, 이 단계 오비브이 골든 크로스다, 비더블유아이가 상승 중이다 확인하시고 매수하시면 됩니다. 제가 좀 도가 지나치게 알려드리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여러분 정말 이해되셨다면 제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무료로 알려드린 건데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알려드릴 게 많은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번 부탁드리고요. 이제 영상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런 매매법 영상 알려드릴 때 다른 사람들은 이미 완성된 차트로 현재 시점에서 과거를 보고 설명하잖아요. 제가 영상 앞단에 말씀드렸던 엔캠 거래량 보고 더 갈 거다라고 판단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시점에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래량 보는 법이 얼마나 맞아 떨어졌었는지 가감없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만이 받아가실 수 있는 특별한 혜택 드리고 이어갈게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수익을 내겠다는 일념으로 투자 관련 서적도 읽어보시고 강의도 찾아보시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 수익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도 주식을 시작하고 사 년 정도는 정말 많이 잃어봤기 때문에 영상을 찾아오시는 분들의 간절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채널 구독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방에서는 제가 구독자님들께 영상으로 설명드린 매매 기법이나 조건 검색식 등을 실제로 활용해서 찾아낸 종목들을 하루에 한 종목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삼월 이십일일에 레몬이라는 종목 추천드렸고요. 실제로 당일에 한 번, 다음날 또 한 번 상한가를 달성하면서 정보 받으신 분들은 짧은 시간에 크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최근 강의 영상에서 언급해드린 급등 매수 타점이 나왔다고 설명을 드렸고 오르게 된 경위, 모멘텀까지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방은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는 건 아니고 제 채널 구독자라고 인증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보시면 이렇게 구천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월 달에는 초전도체 테마가 가장 큰 상승을 했는데 이 부분 역시 이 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신성 델타테크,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등 관련주를 알려드렸고요.
결과는 모두 두 배 이상 크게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많이 시청하시고 계실 텐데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데도 아직 이 방에는 참가 못하신 분들 중 수익을 직접 보면서 공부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자분이시라면 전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모의 투자로 연습하고 계신 분들도 제가 종목만 띡 하고 드리는 게 아니라 어떤 매매법을 활용했고 왜 올랐는지도 설명을 드리니까 공부 목적으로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입장 가능하신데 인증 방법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까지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를 잠시 위에 오픈해드렸습니다. 자, 공일공 이삼공팔 육오구공 번 제 번호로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게도 이벤트 시작한 뒤로 문자를 이렇게 굉장히 많이 보내주시는데 특정 시간에 문자가 몰리면 스팸 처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제가 응답이 없더라도 이거는 통신사 문제라서 그런 거니까요. 한번 보내고 실망하지 마시고 꼭 세 번까지는 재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누락 없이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캠 차트입니다. 사월 삼일이니까 이 시점이죠. 제가 사월 삼일에 영상 업로드하면서 여기서 더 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먼저 일 단계 오비브이 먼저 보겠습니다. 자, 오비브이 말씀드린 대로 좀 두껍게 할까요? 자, 라인 설정에서 자, 보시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골든 크로스 나오고 상향하고 있는 시점 맞죠? 오비브이 상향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 단계로 비더블유아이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비더블유아이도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에서 위로 들리는, 저점에서 위로 상승하는 구간이 좋다고 했던 딱 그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볼륨 oscillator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럼 말씀드린 대로 여기 양봉 골든 크로스로 바뀌는 첫 번째 구간, 말씀드린 구간이죠. 이 세 가지가 부합했을 때 안 갈 수가 없습니다. 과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사월 삼일 미래를 바라보는 시점에서 말씀드린 자신 있는 매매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지막 문제가 남았죠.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찾는가입니다. 영상은 반복해서 보다 보면 이해는 되시겠지만 종목 찾는 게 쉬운 일이 아닐 거예요. 그래서 이 엔캠도 조건 검색 실시간에서 나온 종목들이었죠. 자, 보시면은 적삼병 보시면 여기 당일 장중에 적삼병이 포착된 종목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종목을 공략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또 많이 사용하는 게 급등주 찾기 이 검색식이 있는데 보시면 상한가, 오늘 진짜 장이 안 좋았는데도 상한가 간 종목들 십 퍼센트 이상 오른 종목들이 굉장히 많죠. 여기서 포착된 종목들이 보시면은 실패할 확률이 제로입니다. 이 검색식을 사용하셔서 나오는 종목들로 매매를 하시면은 단타를 하시든 매매법을 시험해 보시든 손실 보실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장 시작 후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 삼 퍼센트 정도 급등했을 때 바로 포착되는 이 검색 설정법까지 전부 다 영상에서 공개한 제 번호 공일공 이삼공팔 육오구공 번으로 참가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대응이 어려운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종가 매매 검색식도 함께 첨부해 두었습니다.
엠에이씨디 영선 돌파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네, 검색식이고요. 저기 나오는 종목 중에 오늘 배우신 매매법이 해당되는 종목이 있다. 눈 감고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수익 인증은 댓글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이치티에스를 사용할 줄 모르셔도 마우스 클릭만 할 줄 아시면 검색식 설정을 깔끔하게 하실 수 있게끔 초등학생도 할 수 있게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해 두었으니까 컴퓨터 잘 못하는 분들도 걱정 마시고 받아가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칠십 세 이상 구독자분들도 많으신데 이거 받고 못하겠다고 하신 분은 없었습니다. 문자 보내시는 분들 중에 뭐 반신반의 했는데 진짜 그냥 이렇게 알려주기만 하냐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직접 해보겠다, 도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안 보내셔도 됩니다. 제가 이걸 하는 이유는 주식으로 속앓이 하시는 분들을 주변에서 참 많이 보기 때문입니다. 저도 초보 시절에 그랬고요. 저는 운이 좋게도 주식을 아무 대가 없이 저한테 다 알려주신 스승님이 계셨고 그분 은혜로 이렇게 돈 걱정 없이 살고 있는데요. 이렇게 영상 찾아오시는 분들은 간절하신 분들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맨날 하는 일이 주식하는 건데 많은 분들이랑 정보 공유하고 그러면은 저도 혼자 하는 것보다 재밌고 보람도 되고요. 주식 오르면은 같이 버는 거지 제가 돈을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솔직히 저도 만약에 피해를 보면서까지 생판 모르는 남을 도와야 된다고 했으면은 안 했죠. 근데 이거는 제가 직업적인 소명감도 느낄 수 있으면서 피해를 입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힘이 닿는 한 주식으로 피해보시는 분이 적어지도록 힘을 쓸 생각입니다. 주식 영상 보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계신 여러분, 지금까지 큰 발전이 없으셨다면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거예요. 단순하게 그냥 주식 좀 잘 아는 사람이 알려주는 종목으로 돈 벌어보자 라는 마음보다는 제가 열심히 알려드리는 내용 잘 숙지하시고 연습하시면서 돈도 버시고 진짜 주식할 줄 아는 투자자로 거듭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와 함께하지 않으셔도 이 영상 보신 모든 분들 잃지 않는 투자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